사십일 번. 뭐 되게 복잡하지만 일단은 조건부 확률입니다. 맞죠?
네.
그럼 분모 분자를 좀 심플하게 하면은 분모가 A 우승이에요. 맞죠? 분모가 A 우승이고 분자가 뭡니까? 결승에서 결승에서 B 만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가장 보편적인 문제입니다. 맞죠? 아, 그럼 A가 우승한다를 우리가 쪼개야 되겠어요. 맞죠?
네.
A가 우승한다를 쪼개면은, 아, A가, A가 우승하는데 결승에서 B 만나는 거. 맞죠? A가 우승하는데 결승에서 B 만나는 거. 그 다음에 또 뭐예요? A가 우승하는데 결승에서 B를 만나지 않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결승에서 B를 만나고 우승한다. 그럼 이 사, 경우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와, 손이 많이 가네. 손이 많이 가네. 이렇게 써놓으면 그냥 뭐 하나 같지만 이 얘가 지금 손이 엄청 많이 가요. 맞죠? 결승에서 B를 안 만나고 A가 우승한다는 게. 자, 그러면 이 문제는 굳이 이거를 쪼개지 말고요. 그냥, <clears throat> 그냥 A가 우승한다.
네.
분의 결승에서 B 만나서 우승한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할게요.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을 특별히 의식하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첫 번째 P, A가 우승할 확률을 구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둘로 나눠서 생각하면 되죠. 어떻게? A가 누구랑 같은 조가 돼서 B와 같은 조가 돼서 우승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누구? C 또는 D와 같은 조가 돼서 우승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야 되겠어요. 그럼 A가 B와 같은 조가 돼서 우승할 확률은 이렇게 되겠죠. 최초에 <clears throat> B랑 같은 조가 될 확률을 먼저 구하면 A랑 B가 같은 조가 될 확률은 몇 분의 몇이에요? 편하게 생각하면 삼분의 일이죠. A 입장에서 생각하면 B랑 같은 조가 되거나 C, D랑 같은 조가 되거나니까 셋 중에 하나잖아.
네.
맞죠? 그러면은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곱하기 그러면은 A랑 B랑 붙어서 A가 이겨야 됩니다. 그럼 몇 분의 몇 되겠어요? 삼분의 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결승에 C나 D 둘 중에 하나가 올라올 거야. 걔들이랑 붙어서 또 이겨야 돼요. 맞죠? 그럼 몇 분의 몇 되겠습니까? 사분의 삼 되겠어요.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뭐다? 어, 처음에 요 사 강전에서 C와 D, C나 D를 만나서 이긴 다음에 결승에서, 결승에서 또 지금 구체적으로 써볼게. 요렇게 이렇게 있는데, 야, 진짜 어렵네. 그럼 여기 C나 D가 오잖아. 여기 C가 온다 치면 여기 B, D가 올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이게 왜 어렵냐면은, 왜 어렵냐면은, 음, A가 C를 이겼어. 올라갔어. 근데 결승에 또 누가 올라올지 모르잖아. 맞죠? 와우. 뭐 어쩔 수 없죠. 쪼개야죠. A가 C를 이길 확률은 일단 몇 분의 몇입니까? 사분의 삼 되겠죠. A가 C를 이겨서 올라갔어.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또 둘로 나눠서 접근을 해야 되겠어요. 누가 올라오는 경우랑 누가 올라오는 경우. B가 올라오는 경우랑 D가 올라오는 경우.
D.
맞죠? 그럼 B가 올라오는 경우는 일단 B가 올라오려면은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돼야 되고 그 B를 A가 이겨야 되잖아.
네.
맞죠? 그러면은 몇 분의 몇 되겠습니까? 삼분의 이 되겠네요. 오케이?
네.
음, 그 다음에 D가 올라왔다 치면 또 얼마 됩니까? 이분의 일에다가 그 D를 A가 이겨야 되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어요. 오케이?
네.
자, 이런 것들은 듣고 나서 좀 찝찝하지. 맞죠?
네.
뭐 맞는 말 같기는 한데 이게 아, 참 하면서 응, 어렵습니다. 그러면 일단 얘가 분모고, 근데 얼떨결에 B가 B를 결승에서 만나는 거는 우리가 찾았어. 뭐였어? 이거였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어, 분모가 또 통으로 나오지도 않네요. 이거는 결론적으로 따지니까 이런 모양이 있어요. 별 더하기 달 더하기 동그라미 분의 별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오케이? 그러면 A가 우승한다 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어떻게 된다? B를 준결승에서 만나고 이겨서 C나 D를 결승에서 만나서 이기는 거 더하기, 이것도 쌤 그냥 둘로 쪼갤게. 알겠죠? 어떻게? C나 D를 준결승에서 만났어. 맞죠? 근데 B가 C 이기고 올라왔어. 그 B를 이겼어. 맞죠? 더하기 C나 D를 준결승에서 만났어. 근데 이번에 C나 D가 올라왔어. 근데 걔를 A가 싸워서 이겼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오케이?
네.
그 중에 결승에서 B를 만나는 건 그럼 누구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 분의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날리고 날리고 이거 이 되니까 육분의 일 되네요. 맞죠? 다음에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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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니까 사분의 일. 다음에 에, 이건 더 이상 없네. 그럼 삼십이 맞죠? 삼십이분의 구 되겠고, 다음에 얘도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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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렸더니 사분의 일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계산을 해봐야지. 그러면 얘, 얘는 지금 얼, 얘들 둘이 먼저 하면 십이분의 십이분의 이 더하기 삼, 이게 십이분의 오잖아. 맞죠?
네.
어, 통분이 예쁘게 되나? 십이랑 삼십이 하면 얼마 되는데요? 이, 육, 오랜, 이거, 이건 진짜 오랜만에 한다. 십육, 이, 삼, 팔. 맞죠? 그러면은 사, 팔에 삼십이 곱하기 삼이니까 구십육으로 통분되네. 맞죠? 그러면은 얘는 구십육분의 이거 얼마? 팔 곱하기 오, 팔에 사십.
네.
맞죠? 그래서 삼 곱하기가 삼, 구, 이십칠. 이또 구십육분의 얘는 이십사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은 둘이 더하면은 육십칠 분의 이러지 마. 하... 문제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가 적힌. 아, 씨, 디와 이길 확률 사분의 삼. 다시 한 번만 보자. 이 방향은 또 그대로 가면 되고요. 어. A가, A가 B와 만나고 준결승에서 B를 만날 확률은 삼분의 일이 맞죠. 삼분의 일이 맞고 그 B를 이기고 올라온 놈을 이기고 다음에 응? 아, 한 개 빼먹었다. 실수했다. 자, 뭐를 빼먹었냐니까 이거 빼먹었네. 삼분의 이를 빼먹었네. 아, 사분의 삼을, 어, 사, 어, 삼분의 이를 빼먹었네요. 삼분의 이.
그러니까 A가 준결승에서 C나 D를 만날 확률을 빼먹었네. Sorry very much. 맞죠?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러면은 준결승에서 C나 D를 만나고, 그 다음에 걔들을 이기고, 그 둘 중에서 B가 올라왔을 때 B를 이기고, 맞죠? C나 D가 올라왔을 때 C나 D를 이기고. 아, 지금 바로 손 볼게요. 바로 손 볼게요. 여기, 여기만 손 쓰면 되겠다. 그러면은 삼분의 이 곱하기, 그러니까 이 문제가 엄청 어려운 문제인 것은 하나에 곱하기 네 개씩 들어가니까 어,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맞아요. 사분의 삼, 이분의 일, 사분의 삼. 그러면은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나올 겁니다. 그럼 이, 이, 삼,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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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그러면은 다시 얘는 육분의 일 더하기, 얘도 지금 육분의 일 나왔죠.
네.
맞죠? 육분의 일 더하기 어, 십육분의 삼 나왔고, 그 다음에
십육분의 삼, 사분의 일이.
이거 지금 이거 이게 올라간 거였으니까 맞죠? 어. 육분의 일 올리면 되겠죠. 됐습니까? 음. 그러면은 육과 십육을 통분하면 육, 구십육으로 가야 되나?
구십육,
어, 삼분의 일, 삼분, 아.
사십팔,
그리고 이거 사십팔. 그쵸. 육분의 일, 육분의 일. 그러면은 사십팔 분의 팔 더하기 팔 더하기 삼. 맞죠?
구요.
오라고?
구요.
구. 그래서 좀, 아, 좀 피곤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집중해서 잘하고 있어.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날리고 날리면 <clears throat> 십육 더하기 구 하면은 이십오 되잖아. 맞죠? 분의 팔이니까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왜 잘 안 풀렸냐면 어려워서 잘 안 풀리는 거예요. 오케이? 상당히 복잡하죠. 토너먼트만 해도 어려운데, 맞죠? 거기다가 조건부 확률까지 했으니까 상당한 수준이 있는 문제였어요.